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다운독 힐터치입니다. 다운독 자세에서 시작을 합니다. 양손 바닥 눌러주시고 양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다운독 힐터치는 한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주시면서 남아있는 손으로 반대쪽 발목을 터치해줍니다. 동작이 힘드신 분들은 발목이 아니라 무릎으로 가셔도 되고요. 혹은 허벅지로 올라가셔서 너무 어렵게 하지 않고 동작을 조절해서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때 바닥을 밀지 않고 다운독 자세를 만들지 않은 상태에서 급하게 터치하면서 반복하지 않습니다. 혹은 고개를 숙이면서 손을 깊게 넣으려고만 하지 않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다운독 자세 만들어 주시고 남아있는 한 손으로 바닥 강하게 밀어서 다운독 자세에 집중한 상태로 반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바깥쪽을 터치한 상태에서 가볍게 몸통을 비틀어 주면서 힘을 쓸 수 있도록 합니다.